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 디아이와이 아니다. 교환 물품을 좀 만들었어요. 어, 교환 물품 소개해 볼게요. 아직 오피피 봉투에 담아야 되는데 아직 못 담았거든요. 어, 오피피 봉투를 일단은 여기다가 넣어, 넣고 올게요. 네, 이렇게 넣었는데요. 약간 좀 적어요. 두께샷, 두께샷이고 속샷. 그냥 하나하나 소개를 하고 교환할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안 그러면은 그 미니어처 이백으로 카스에다가 내야 하기 때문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먼저 하, 왜 넣었지? 먼저 진짜 견 진짜 이거 기본적인 그런 재료들만 있기 때문에 네. <laughs> 먼저 견출지 넣고요. 작은 거랑 중간 정도? 네, 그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얘는 생크림 케이크 디아이와이랑 인절미 빙수 디아이와이예요. 아직 완성작은 아니지만 이제 해서 넣을 거고요. 얘는 진짜 기본적인 것처럼 우드락 본드와 물풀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점 소량 덤이에요. 천점이 소량, 진짜 소량. 보기엔 많아 보일지 몰라요. 그리고 얘는 토핑들인데 딸기, 오렌지, 레몬, 라임, 키위 이렇게 들어있어요. 진짜 못 만든 수제 모데나 그릇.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못 만들어서. 소소덤 지퍼백 중간이랑 작은 큰 거 들어있어요. 그리고 얘는 소량인데요. 생모래랑 접, 생모래 접착제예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교환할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이것보다 좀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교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